문재인 정권 북한 저 빨갱이들한테 넘겨줄 수 없어서 나왔습니다. 흥진호 지금 보십시오. 대체 문재인 북한이랑 어떤 공작을 펼치고 있는 겁니까? 지금 문재인 정권 대체 북한이랑 어떤 지금 계략을 펼치고 있는 겁니까? 이번에 김관진 장관 구속됐습니다. 김관진 장관이 누구입니까? 북한이 제일 싫어하는 사람입니다. 북한이 제일 싫어했던 사람이 김관진 장관입니다. 근데 문재인 정권 바뀌고 나서 김관진 장관 바로 구속됐습니다. 이거 지금 문재인 정권 북한에다 우리나라 넘겨주려고 계략 펼치는 거 눈에 훤히 보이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왜 그렇게 시진핑하고 김정은한테는 관대하면서 이명박 정권하고 국정원한테는 그렇게 악합니까? 왜 시진핑하고 김정은한테는 그렇게 퍼다주려고 하면서 왜 우리나라 국민한테는 그렇게 악하게 합니까? 자기네들이 하면 로맨스고 남이 하면 불륜입니까? 그게 지금 빨갱이라는 거, 이 나라를 북한한테 넘겨주려는 연방제 통일을 준비하고 있다는 거 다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김대중 정권과 노무현 정권의 전철을 그대로 밟고 있고 문재인 정권 김대중보다 노무현보다 더 악랄한 짓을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왜 대한민국 국민들 청년들은 눈을 못 뜨고 문재인 정권을 찬양만 하고 있죠? 왜 그냥 보고만 있죠? 문재인 정권에서 이번에 청년들한테 취업 준비하는 청년들한테 30만 원을 준다고 하니까 청년들 환호하고 난리 났습니다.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습니까? 다 일하지 않고 땀 흘리지 않고 공짜로 30만 원을 받으려고 하는 게 그게 청년들의 바른 태도입니까? 지금 이 나라가 지금 자유민주주의 노선을 따르고 있는데 하는 행태는 하는 짓은 사회주의나 공산주의나 다를 것이 없습니다. 사회주의는 공산주의로 나아가게 돼 있고요. 공산주의는 독재 정권을 낳게 돼 있고요. 독재 정권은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왜 청년들이 정신을 못 차리고 30만 원 그 하나에 나라를 팔아먹습니까? 30만 원 하나에 왜 정권이 똑바로 하지 않고 있는데도 잘할 때는 탄핵 탄핵 외치고 태블릿 PC 그 증거도 없는 거 가지고 탄핵 탄핵 외치고 왜 못하고 있는데 지금 이게 나라 꼬라지가 뭡니까 이게? 이게 나라입니까? 이게 뭡니까 이게 지금? 허튼 소리나 하고 있고 허튼 소리나 짓거리고 있고 정책 제대로 하는 거 하나 없고 대북 제재 하나도 안 걸고 참 정신 못 차리는 것 같습니다. 30만 원 하나에 눈이 먼다는 게 말이 됩니까? 그래서 우리는 계속 자유민주주의를 외치고 자유통일 이뤄야 됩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뭡니까? 제가 요즘 계속 느끼는 겁니다. 김대중 처벌시켜야 됩니다. 그리고 노무현 처벌시켜야 됩니다.
그리고 문재인 정권까지 타도시켜야 됩니다.
맞습니다.
그걸 가장 먼저 해야지 이 나라의 자유가 살아납니다. 정의가 살아납니다.
맞습니다.
김대중 이거 해놓은 꼴이 뭡니까? 노무현 이거 해놓은 꼴이 뭡니까? 자기네들이 다 책임지겠다고 했는데 지금 뭐하고 있습니까? 죽어서 지옥에서 울부짖고 있습니다. 지금 문재인 정권 똑같이 그 짓거리 하고 있는데, 아니 그것보다 더 악랄한 짓을 하고 있는데 정신 못 차리고 그냥 좌파 정권에 휘둘려가지고 전교조에 휘둘려가지고 정신 못 차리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정신 차려야 됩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문재인 정권을 타도시켜야 됩니다. 그리고 김대중과 노무현이 이뤄놓은 모든 악행들을 우리가 처벌시켜야 됩니다.
맞습니다. 옳소!
박정희 대통령 왜 동상을 못 세우게 합니까? 왜 그걸 반대합니까? 그분이 우리나라 경제를 다 일으켰는데, 그분이 우리나라를 이렇게 세웠는데 왜 그거를 반대합니까? 제가 저번 주에도 말했지만 이승만 대통령을, 박정희 대통령을 반대하는 이유는 그들이 너무 많은 업적을 이뤄놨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너무 많은 업적을 일어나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걔네들이 해놓은 게 뭡니까? 한 게 없습니다. 걔네들이 해놓은 게 뭡니까? 뭐 북한 핵이나 만들어놨습니다. 걔네들이 한 게 뭡니까? 뭐 북한한테 돈이나 퍼가줬습니다. 근데 무슨 김대중 도서관, 김대중 컨벤션센터 웃긴 것입니다. 가장 먼저 이승만 대통령, 우남 이승만 대통령 동상을 세워야죠. 가장 먼저 박정희 컨벤션 센터를 세워야죠. 왜 그런 희대의 살인마인 김대중 대통령을 위한 컨벤션 센터를 세웁니까? 왜 그런 도서관을 세웁니까? 박정희 대통령 동상 건립을 반대하는 사람들 근본적으로 사상을 검증해봐야 됩니다. 근본적으로 그들이 어느 나라의 국적을 가지고 있는지 점검해봐야 됩니다. 나는 확신합니다. 그들은 북한의 국적을 갖고 있을 것입니다. 그들은 김정은 정권을 지지하고 있는 자들일 것입니다. 문재인 정권 지금 하는 꼬라지 뭡니까? 북한 인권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안 하고, 북한 동포들이, 그 300만 동포들이 북한 그 사악한 김정은 정권에게 유린당하고 성매매당하고 인권적으로 무너지고 있는데 북한 동포들의 인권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안 하고 엉뚱한 세월호 인권이나 떠들고 엉뚱한 동성애자 인권이나 떠들고 엉뚱한 청년들의 인권이나 떠들고, 전교조 해놓은 걸 뭡니까? 학생 인권 높여줘라 했고 선생 인권이 바닥을 치고 있습니다. 선생한테 욕하고 선생님 때리고, 이게 학생이 할 일입니까? 제자가 선생한테 할 일입니까? 전교조 이 빨갱이 새끼들이 학생 인권은 높여놓는다 하면서 선생 인권을 그냥 추락시켜놨습니다. 선생과 제자는 평등할 수 없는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선생과 제자가 배우고 가르치는 관계인데 어떻게 평등합니까?
맞습니다.
그럼 왜 배웁니까? 자기가 그렇게 좋으면. 선생한테는 기본적으로 겸손하게 엎드리고 겸손의 그 권위에 순복하고 순종하고 이래야 되는데 전교조 해놓은 꼬라지가 뭡니까? 전교조 이 새끼들 그냥 연방제통이나 외치고 있고 한국 역사 제대로 안 가르쳐가지고 학생들 다 지금 혼란스럽게 하고 있고 뻗탁하면 그 지금 학생들이 지금 정신 못 차리는 거 아닙니까? 청년들이 정신 못 차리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학생 인권이나 외치고 동성애자 인권이나 외치고.